안녕하세요. 주식일타 김기훈입니다. 작년 말에 로켓랩 말씀드리고 올해 굉장히 많이 올랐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예전에 로켓랩 영상을 봤는데 뭐 다시 말씀, 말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 영상 사실 또 제작하게 됐어요. 어떤 점이 달라졌고 지금부터는 어떻게 봐야 될지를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예, 저희가 그 로켓랩을 작년 말에 보게 된 거는 저희 십이월에 공부기업에 들어가 있었는데요. 그 전 처음에 사실 스페이스X에 투자하고 싶었어요. 스페이스X를 열심히 찾아봤는데 뭐 한국의 비상장 딜이 돈다 이런 얘기까지 있었어요. 근데 비상장 기업이다 보니까 투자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 처음에 생각한 거는 데스티니 이티에프라고 뭐 사십 퍼센트 정도가 스페이스X다 이렇게 있었는데 그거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실제 스페이스X 보유 지분 가치보다 훨씬 높게 거래가 됐어요. 아, 그래서 저도 이렇게 막 그 이 부분도 처음에는 아, 한번 해볼만 하다 했다가 좀 아, 비싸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빼고, 빼기도 했는데, 그러면 아, 이게 스페이스X가 투자하기 어렵다면 차라리 그러니까 대안을 찾아보면 좋겠다. 괜히 비싼 이티에프에 들어가느니 대안을 찾아보자. 아니, 이, 이 우주산업 전체, 위성산업이 이렇게 커질 텐데 이것을 스페이스X라는 단 한 회사가 독점하게 하겠냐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당, 아직은 독점에 가깝죠. 근데 분명히 대안이 나올 거고 대안을 찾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사실 로켓랩에서는 그때 작년에 알게 됐습니다. 작년에 알게 됐어요. 저도 미국 주식을 보면서도 잘 몰랐습니다. 그랬는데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럼 스페이스X와 비교를 해서 정말 대안이 될지 이 포인트를 찾아내잖아요. 그때 생각한 부분이 스페이스X 뭐가 포인트냐? 일단 저는 코스트라고 생각해요. 예전에 나사에서 수십 년간 로켓을 했지만 이 비용이 전혀 내려가지 않아요. 이 스페이스X가 뛰어들면서 엄청난 속도로 비용이 내려옵니다. 그래서 민간 기업도 위성을 막 올릴 수 있게 된 거죠. 그 비용 혁신에 또 사람들이 많은 요인으로 얘기하는 게 reusable, 재사용 로켓이죠. 로켓 재사용은 생각도 안 했어요. 로켓이란 건 날아가서 없어지는 게 생각했지 로켓을 회수한다? 생각을 안 했죠. 근데 반대로 이 사-, 발상의 전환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러면 비행기를 그러면은 다시 안 탄다는 생각 해보셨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비행기가 뉴욕 가서 버리고 와요. 그럼 뉴욕 가는데 한 와, 티켓값 한, 한 오억씩 내야 되겠죠? 아, 그렇게 생각하면, 어, 그러네. 로켓은 왜 버리지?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하지만 기술적으로 되겠냐, 어렵다 했는데 결국 예, 이, 이분이 잘하는 건 안 되는 일을 이렇게 해내죠. 그래서 결국 재사용 이렇게 성공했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이 팰컨 나인이라는 그 스페이스X의 중형 로켓은 이십이 톤이나 실어요. 뭐 큰 위성 뭐 실을 수가 있는 거죠. 상업적으로 사용을 하기가 좋습니다. 그런 회사를 찾았는데 똑같은 회사는 없었어요. 음, 하지만 로켓랩은 어떤 가능성이 있었냐? 최소한 소형 로켓을 다수 성공시켰습니다. 성공률도 구십오 퍼센트가 넘었어요.
대신 겨우 삼백 킬로그램밖에 실지 못하는 소형 로켓이었어요. 하지만 재사용은까지는 기술이 같습니다. 중형 로켓 재사용은 이십오 년 말 정도에는 하겠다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때 이십사 년 말이었으니까 일 년밖에 안 남았잖아요. 어, 그래서 이 회사를 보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로켓랩의 중형 로켓은 팰컨 나인보다는 좀 작긴 합니다. 한 팔에서 십삼 톤 얘기가 있는데 한 십 톤 정도 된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그래도 십 톤 정도면 상업적으로 굉장히 훌륭하기 때문에 이 중형 로켓 성공한다면 스페이스X의 유일한 정말 경쟁자, 대안이 될 수 있는 회사가 될 수 있어요. 물론 이제 연말 연초에 언제일지 모르지만 이제 발사하는 날 또 봐야 될 수 있겠죠. 뭐 지금 오랜만에 봤으니까 다시 그럼 다, 여기서 추가로 달라진 게 뭘까 좀 생각해봤는데 어, 한 세 가지 정도 생각을 해봤습니다. 먼저 당시만 해도 스페이스X만 찾던 시장에서 굉장히 대안을 찾는 시장이 됐어요. 특히 트럼프 머스크 갈등 때문에 그런 현상이 더 강해졌습니다. 두 번째로 뉴트론 발사가 이십오 년 연말로 이제 정말 가까워졌다는 거죠. 세 번째는 위성 발사의 수요는 점, 그 사이도 점점 더 늘어서 스페이스X의 풀 부킹으로 위성을 싣기가 더욱더 어려워졌어요. 즉 로켓랩에게는 더 큰 기회가 생긴 거죠. 약간 에이엠디, 엔비디아 같아요. 엔비디아 다 기다리고 있으니까 에이엠디도 기회가 오잖아요. 마찬가지로 스페이스X를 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재밌는 뉴스에서 찾아봤는데 농림위성 뭐 이런 걸 쏘는지 몰랐는데 농림위성을 발사합니다. 그런데 계속 연기되고 있어요. 예전에 시작했겠지만 내년 상반기로 연기됐대요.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로 뭐 위성 발사 수요가 더 많이 늘어서 줄을 이만큼 서 있는 거예요. 이미, 이미 막 서 있으니까 우리 차례가 잘 안 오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로켓랩이 성공해서 어느 날 이렇게 원활하게 막 백 대씩 이렇게 막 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은 어, 우리도 자리 있어요. 그러면은 아, 여기서 일, 이 년 기다리느니 여기서 삼 개월 있다 쏴야지 하면서 옮기는 수요가 있을 수 있겠죠. 예, 이렇게 해서 기회가 온다 이런 부분이 있고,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의 갈등이 정말 실제로 스페이스X의 대안을 찾는 사례가 정말로 있었더라고요. 그냥 기사에 나왔는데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이제 스페이스X를 정부 사업에서 배제하는 방안을 검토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와, 이게 무섭습니다. 음. 그런데 결국 두 손을 들었다고 합니다. 어, 대안이 없잖아요. 미국 정부도 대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국방부 나사 계약 해지 불가능하면서 결국 다시 됐다. 그래서 지금 막 대체 어려운 스페이스X의 기술력들도 막 좀 정리가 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여러 번 해서 레퍼런스가 있는 성공률이나 어, 지금 뭐 이런 중형 로켓 재사용, 유인 우주선 뭐 여러 가지 기술이 어, 이 스페이스X밖에 못하는 기술들이 많아요. 그러면 트럼프와 미국 정부도 로켓랩이 성공하기만을 좀 기다리지 않을까요? 어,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로켓랩의 길게 봐서의 전망은 굉장히 밝은데, 그럼 일단은 이제 숫자로 좀 돌아가서 어떻게 계산이 되고 정당화가 될지 저희는 그것도 좀 숫자도 항상 보잖아요. 그 부분 한번 보려고 합니다. 뭐 이런 기업을 무슨 숫자를 보냐 하겠지만, 아니, 그래도 세상이 생각보다 숫자를 보면서 아주 말도 안 되는 로켓 쏘듯이 높은 주가까지 갔다 오진 않아요. 이게 어느 정도가 가면 여기서 이제 또 주가가 또 쉬어가면서 이 여러 가지 진행 상황이 올라오기를 기다립니다. 그 진행 상황들이 매출액이나 여러 가지 숫자로 표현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 회사는 숫자가 나오는 회사예요. 매출액이 소형 로켓은 많이 발사했기 때문에 매출액이 많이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에 예를 들어 사억 달러, 이십오 년에 한 육억 달러 가까이를 예상합니다. 이십육 년이 바로 이제 중형 로켓이 시작되는 원년이면서 매출액이 구억 달러로 크게 상승해요. 그 이후에도 계속 매년 삼십, 사십 퍼센트 속도로 성장합니다. 거의 일 년에 뭐 매출이 두 배씩 늘어나는 회사예요. 근데 올해 매출 전망을 한 육억 달러가 좀 안 된다 볼 때 그 중형 로켓 성공의 가치가 얼마나 클까를 쉽게 기-, 비교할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X의 중형 로켓 팰컨 나인은 가격이 있어요. 한 육천만 달러 정도 됩니다. 한 육억 달러 매출하는 회사가 물론 육천만 달러보다 훨씬 낮을 것 같긴 한데 뭐 예를 들어서 일단 가격이 없으니까 스페이스X의 가격으로 해서 육천만 달러랑 비교를 해보면 한 매출액의 십분의 일 정도가 이거 한 번 발사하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어, 스페이스X는 한 백오십 번 정도씩 발표, 발사를 해요. 이 분야에서만 백억 달러 정도 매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스페이스X는 스타링크 매출도 있죠. 그래서 한 백육십억 달러 이 정도 일 년의 매출을 보면 돼요. 만약에 중형 로켓 뉴트론을 로켓랩이 쏘는 걸 성공하면 로켓랩에 대한 계산은 아마 그 뉴트론을 몇 대 발사하냐 이런 걸로 갈 거예요. 뭐 백 개면 육천만 달러 곱하기 백. 뭐 예를 들어 어, 로켓랩은 좀 싸다. 뭐 사천만 달러다. 사천만 달러 곱하기 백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계산이 나오는 회사가 된다는 거죠. 이 하나하나가 거의 뭐 칠팔백억 이렇기 때문에 중형 로켓 발사하기 시작하면 이 매출액은 진짜로 이런 테마주가 아니라 진짜 매출액이 크게 찍히는 회사가 됩니다. 그래서 어, 뭐 매출액을 살펴봤고요. 뭐 이익은 없은, 아직 이익은 아직 나는 단계가 아니니까 매출액을 좀 살펴봤습니다. 그럼 지금 당장 어떤 시점이냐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어, 작년 말에는 이제 로켓 기대감이 막 올라갈 때, 막 기대감과 함께 또 장도 좋았어요. 그럴 때 막 올라갈 때 그때도 그 얘기를 했어요. 내년 말 이렇게 내년 말 뭐 이십육 년 이러면서 중형 로켓 발사할 테니까 그때까지를 이제 이 목표치를 두고 그 투자를 일 년 이렇게 하면 된다. 약간 이런 관점으로 가고 있었는데 뭐 생각보다 주가는 훨씬 빨리 올랐죠. 올해 연말이 아니라 벌써 이미 다 올라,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 최근에는 이 valuation의 프리미엄이 붙긴 붙은 거예요. 왜냐? 어, 이제 일론 머스크와 미국 정부와 간에 이렇게 마찰이 있으면서 이 대안을 찾고 이런 스페이스X의 비견할 회사가 무엇이냐 이런 걸 막 찾아놨어요. 에이에스디 스페이스 모바일, 로켓랩, 최근엔 인튜이티브 머신스까지 막 주가들이 많이 올랐어요. 얼마나 올랐나를 또 저희가 숫자로 볼 수가 있습니다. 피에스알이라고 매출 대비 회사 가치가 얼마냐로 봐야 돼요. 이익 안 나니까요. 피에스알, 이 회사의 매출액 대비 어, 주가 얼마 정도 되냐. 그래서 저 예전에 봤을 때는 뭐 이십 배 뭐 이랬어요. 뭐 사실 굉장한 성장주 중에 이십 배 정도? 로켓랩 처음 봤을 때 십오 배? 뭐 이랬 봤, 봤던 것 같아요. 열 배 이상의 매출 대비 배수? 미국에는 미국의 고성장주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많이 있어요. 어, 그런데 지금, 지금은 삼십육 배예요. 어, 많이 올라오긴 했어요. 어, 그리고 약간 레인지를 작년 말에 만들었던 고점 레인지를 크게 넘어서서 삼십육 배가 됐습니다. 그럼 이것을 비싸냐 싸냐? 뭐 삼십이면 비싸고 이십이면 싼 건가? 뭐 잘 모르겠죠.
이때 이제 저희가 볼 수 있는 유일한 근거가 저는 스페이스X 같아요. 다시 스페이스X로 돌아오면 스페이스X가 최근에 사천억 달러 가치로 기업평가에서 이제 주식 거래를 추진한다고 합니다. 비상장 상태로. 그런데 스페이스X의 매출액을 아까 저희가 추정했을 때 백육십억 달러, 백오십오억 달러 정도 됐잖아요. 그런데 이게 보시면 그 실제로 요즘에 로이터 기사에 보시면 뭐 백오십오억 달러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이거 대비하면은 사천억 달러 가치 대비 매출액 대비 스물다섯 배 거래되는 거예요. 그리고 한 삼십 년까지 한 다섯 배는 성장한다. 뭐 원래 꿈은, 꿈이 크죠. 다섯 배 성장해서 피에스알이 다섯 배로 내려와서 굉장히 싼, 지금 굉장히 저평가다. 약간 이렇게까지 얘기합니다. 그렇게 따지면 어쨌든 스페이스X가 앞으로 미래 이익도 아니고 올해 이익 대비 스물다섯 배예요. 그런데 로켓랩이 서른여섯 배까지 올라왔으니까 아, 로켓랩이 어느 정도 valuation 프리미엄을 받았다. 상장 기업이다 보니까 그 대안을 찾으면서 수급이 많이 몰렸구나, 이런 정도 생각은 할 수 있습니다. 절대적으로 비싸냐? 뭐 이런 거는 사실 모르죠. 이 로켓랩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나중에 정말 막 백 대씩 정말 중형 로켓 쏘면 싼 거죠. 예, 근데 아직 그 미래를 충분히 모르는 상황에서 미래를 discount 해서 봐야 되잖아요. 그 가치로 볼 때는 예전보다는 확실히 프리미엄을 크게 받고 있는 상황에 왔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작년 말에 투자해서 지금까지 온 거는 굉장히 좋았는데 지금 보시는 분들은 좀 조심해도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가끔 이렇게 밑에서 얘기를 했는데 그 많이 올라왔을 때 막 사실 막 기분 좋을 때 더 밀어야 되는데 얼마 전에 뭐 두산에너빌리티나 뭐 이런 경우도 그랬고 좀 아, 이 정도면 그래도 한 차례 쉬어갈 수도 있겠어요. 뭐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예, 가끔 얘기하죠. 그렇게. 테슬라도 그랬었죠. 테슬라도 아, 연말에 막, 아, 저도 뭐 연말에 좋다고 하다가 올해 연초에 아, 그런데 뭐 이런저런 이유로 쉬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회사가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예, 그 먼저 먼 미래 꿈에 대해서 이십 분 동안 <laughs> 말씀드리잖아요. 먼 미래 꿈이, 꿈이고 주가와 이제 펀더멘탈의 가치는 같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가요. 꾸준히 회사의 가치가 미래를 향해 커지는 회사라도 주가가 한번 너무 앞서가면 쉬는 시간이 옵니다. 약간 아, 그냥 제가 보는 툴로 봤을 때는 조금 많이 와서 일부 이익 실현을 최소한 하고 봐도, 예, 왜냐면 세상에 다 대안이 또 많이 있잖아요. 지금 막 모멘텀이 살아나기 시작하는 회사들도 있을 거예요. 성장이 이제 부각되기 시작하는 회사, turnaround하는 회사 다 있습니다. 그런 걸 생각해보면 일부 이익 실현을 해도 되는 이 타이밍까지 온 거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저도 막 예전에 막 채널이 작을 더 지금보다 더 작을 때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막 저한테 여러 가지 많은 도움을 준 회사고, 아 무조건 좋다 얘기하면 좋지만 회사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주식으로서는 좀 쉬어갈 정도까지 올라온 감도 있다, 이 정도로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분기 실적에 들어가요. 이 분기 실적에 들어가면 지금 실적 시즌에 실적이 좋아서 당장 수익을 낼 수 있는 회사들로 또 미국의 큰 펀드들이 자금을 이동시킬 수 있어요.
최근에 얘가 약간 구글 같아요. 구글이 정말 실적 잘 나올지 모르지만 실적이 괜찮다는 얘기가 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구글은 스토리가 별로였잖아요. 뭐 검색 시장 혼자 다 하고 있었는데 에이아이 검색 나와, 에이아이 좀 다 챗지피티로 검색해버리잖아요. 검색 시장 뺏기면서 이거 뭐 스토리 조, 제미나이 구글도 있지만 그래도 예전만은 못한 거 아니냐 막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매출 성장률도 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뭐 우리 초고성장주, 초성장주들하고 비교하면 뭐 굉장히 저희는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백 퍼센트 막 이렇게 성장한 기업들 보잖아요. 뭐 십 퍼센트밖에 성장 안 하고 재미없지 않냐? 그래서 피이알도 십팔 배까지 떨어지기도 하고 이제 올라와서 이십 배, 이십일 배입니다. 이런 회사인데 이 분기 실적 되니까 최근에 많이 사요. 왜냐, 아 그래도 아, 먼 미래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단기적으로 구글이 돈을 못 벌겠어? 실적 잘 나오겠지 하면서 삽니다. 막 이런 흐름들이 있어요. 음, 구글 실적이 곧 나오는데 그것도 같이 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이제 실적 시즌에는 또 이제 실적이 잘 나오고 가이던스를 높여줄 회사들에 집중을 해야 돼요. 어, 이제 그런 회사들을 뭐 미국에 저희가 소개드린 회사들이 약간 그런 회사들인데 예전에 소개드렸던 로블록스, 로빈후드, 뭐 팔란티어, 카바나 뭐 이런 회사 다 이 분기 실적을 좋게 보기 때문에 말씀드렸던 회사들이죠. 근데 좀 또 최근 와서 보면 또 최근 이제 임박해서의 프리뷰나 이제 분위기를 보면 또 실적이 잘 나온 회사들이 있죠. 그런 회사들에 좀 더 집중을 해보는 이 분기 실적 시즌이 돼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로켓랩에 대해서 거의 어, 한 칠, 팔 개월 만에 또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길게 보면 이제 막 크게 열리는 그리고 초과 수요가 굉장히 많은 위성을 발사한 로켓 사업에서 이인자가 될 수 있는 어, 재밌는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음, 관심, 우리나라에 관심 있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요. 예, 관심 있을 만큼 저희 또 댓글로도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면서 같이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